꼭지 이설현.
이관입니다. 오늘 어디 가요?
오늘 삼산체육관 가는데요.
네, 사장님이 좋아하는 농구장은 그냥 구경만 가는 거죠?
구경하고 산책도 가는 걸로 하고 싶어요.
어디요?
산책도 가고 싶어.
산책도요?
예.
산책할 데가 있나?
예.
아, 그런데 어떻게, 지하철은 어떻게 타고 가요?
근데 마천역 타고 거의역 마천역에서 올림픽공원에서 9호선 타고 급행열차에서 노량진역에 내려서 1호선에서 온수역에 내려서 7호선 타고 온수역 7호선 타고 삼산체육관에 내리는 걸로.
왜 그렇게 가죠? 군자역에서 내리면 한 번만 갈아타면 되잖아.
그게 훨씬 더 가까운 빠른 거리라을까봐.
아니, 똑같 거리는 시간은 비슷하게 어차피요.
그냥 급행은 더 빨라, 급행은 더 지나고.
그래, 한번 타보고 싶어요?
예.
올 때는 어떻게 올 거예요?
올 때도 똑같이.
올 때는 그냥 빨리 와요.
예.
알았죠?
예.
그러면 갑시다. 올림픽공원이 어디죠?
네.
9호선 탈 거죠?
네.
삼산체육관에서 뭐 할 거예요?
삼산체육관 사진도 찍고 내 휴대폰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해야 돼?
내 휴대폰에 제 휴대폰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잘못 들었어요. 뭐?
제 휴대폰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너 휴대폰으로 찍으면 되지, 뭐 해줘요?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요.
응, 응.
맞죠? 네, 휴대폰 사진 찍으면 되는 거예요.
아버지 휴대폰도 사진 찍으면 돼요.
찍어, 똑같은 건 왜 찍어요?
네.
그러니까 사진, 네 사진을 찍어요?
네.
삼산체육관에 왔어요?
네.
어디로 가죠?
여기.
거기 사진 찍고 오늘은 바이바이 하는 거예요.
아니요, 산책도 가야 돼.
어? 산책하고, 아, 산책만 하고 삼산체육관 바이바이 합시다.
산책도 하고 바이바이.
아이, 바이바이 하고 산책합시다.
산책하고 바이바이 하고 싶은데.
아이요, 다 들어있잖아.
산책하고 바이바이 하고 싶어요.
일단은 그거 끊어요.
네.
아, 하고 싶은 말 빨리 해보세요.
거기 창밖을 좀 여기 좀 볼게요.
자, 어떻게 산책을 하고 바이바이 하고 갑시다. 그럼 좋아요. 알았죠?
예, 예,
예. 삼산체육관이에요. 예. 인천은 아주 인천까지 다 간 건 아닌데 좀 멀리 왔어요.
예.
산책했어요?
네, 놀이터에서 놀고 싶었는데.
에이, 놀이터는 애들이랑 노는 거예요. 놀이터는 안 돼요. 진짜로 안 돼.
에, 나 다 컸나?
근데 다 컸잖아요. 지금 무슨 중학교 2학년인데 무슨 놀이터를 놀아. 놀이터는 진짜 안 돼.
그럼, 나 뭐 하고 놀아요? 무슨 놀이터에서, 그럼 무슨 놀이터에서 놀아요?
다음에는 저기 놀이터에서 놀지 말고 농구장에 이렇게 큰 노 노는 거예요. 알았죠?
어,
알겠습니다.
산책 많이 했는데 너무 힘들었다.
아, 저기 음료수 사줘요.
음료수 사서 다음부터는 창원에도 가요.
창은 창원 엄청 멀어요.
네.
알았어요? 창원은 못 가요. 창원은 진짜로 멀어.
여기 나 농구대 봤는데.
농구를 다 하는데 농구 게임을 해가지고 농구공도 안 갖고 왔잖아. 농구공 갖고 오기로 했는데 또 안 갖고 왔어. 그리고 또 코트에 다 지금 농구로 게임을 하고 있어서 농구도 못 하겠어요.
어, 저 농구대 못, 있는 거 몰랐는데, 어떡하지?
그렇죠? 아, 다음에 잘하면 돼.
네.
알았죠? 그럼 다음에 봐요.
네. 어떡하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면 되겠는데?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